우리 집 앞마당에 큰 싸움이 났어요. 마음씨 나쁜 고양이는 싸워라 이겨라 싸워라 이겨라. 마음씨 착한 고양이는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마음씨 나쁜 고양이는 가슴이 쿵덕 쿵덕. 마음씨 착한 고양이는 가슴이 콩닥 콩닥 거렸대요. 자, 어린이 여러분, 오늘 좋아좋아 아줌마하고 이 손유희도 함께 해볼 거예요. 여기서 어려운 거 가르쳐 드릴게요. 우선 손을 눈꼬리 갖다 대고 이렇게 올려요. 그러면 마음씨 나쁜 고양이. 자, 이번엔 손가락을 눈꼬리에 갖다 대고 내려요. 그럼 마음씨 착한 고양이. 딱 마음씨 나쁜 고양이는 싸워라 이겨라 싸워라 이겨라. 아주 큰 소리로 힘있게 해주고요. 마음씨 착한 고양이는요, 막 싸우는 거 보면 가슴이 떨려요. 그래서 떨리는 목소리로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자, 어려운 부분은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좋아좋아 아줌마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봐요. 우리 집 앞마당에 큰 싸움이 났어요. 마음씨 나쁜 고양이는 싸워라 이겨라 싸워라 이겨라. 마음씨 착한 고양이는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마음씨 나쁜 고양이는 가슴이 쿵덕 쿵덕. 마음씨 착한 고양이는 가슴이 콩닥 콩닥 거렸대요. 어린이 여러분, 지금 좋아좋아 아줌마가 들려줄 동화는 이솝 우화 양치기 소년이에요. 자, 들을 준비 됐나요? 아참! 엄마 손 잡고 오세요. 우리 엄마랑 같이 봐요. 아줌마가 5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대요. 자, 시작합니다. 양치기 소년. 평화로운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 소년은 파란 풀밭에서 늘 양들을 돌보았죠. 그러던 어느 날 양치기 소년은 너무 심심했어요.
아, 심심해. 뭐 신나는 일이 없을까? 아, 그래. <laughs> 마을 사람들을 골려줘야지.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마을 사람들은 하던 일을 팽개치고 허겁지겁 달려왔죠. 어디니? 늑대가 어디 있다는 거야? <laughs> 심심해서 장난친 거예요. <laughs> 세상에. 소년은 재밌다는 듯 웃으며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났어요. 소년은 또다시 장난이 치고 싶어졌죠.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마을 사람들은 놀라서 하던 일을 팽개치고 허겁지겁 달려왔어요. 어디니? <laughs> 장난이었어요. 뭐야, 이 녀석이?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죠. 며칠이 지났어요. 이번엔 진짜 늑대가 나타난 거예요. 깜짝 놀란 소년이 다급하게 외쳤어요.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정말이에요! 늑대라고요! 아유, 이번에도 또 거짓말일 거야. 아, 그냥 일들이나 하세. 두 번이나 속았던 마을 사람들은 소년의 말을 믿지 않았죠. 결국 늑대는 양들을 잡아먹었고 소년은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며 엉엉 울고만 있었대요. 어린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자, 그러면 재미있다라고 생각되면 엄지척, 그 다음 또 뭐가 남았을까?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